오늘은 일본인들이 뽑은 한국 K-팝 걸그룹 최신 인기 순위에 대해서 소개해드릴게요. 자료 출처는 일본 유명 사이트인 모두의 랭킹 데이터를 참조하였고 1위부터 59위까지 전체 투표자 수는 10만 1,420명이었어요. 그 중에서 탑10에 대해서 소개해드릴게요. 먼저 10위예요. 10위는 프로미스나인이 차지하였어요. 프로미스나인은 엠넷에서 방영했던 서바이벌 오디션 프로그램 아이돌 학교를 통해 결성되었고 2017년 11월 29일 일본 요코하마에서 열린 엠넷 아시안 뮤직 어워드에서 첫 프리데뷔 무대를 선보였으며 2018년 1월 24일 공식 데뷔하였어요. 일본 현지에서 프로미스나인의 인기는 국내에서보다 엄청 많은 편인데요. 특히 21년 6월 14일에는 두 번째 싱글인 Nine Way Ticket으로 일본 오리콘 데일리 앨범 랭킹에서 1위를 기록한 적도 있어요. 9위는 에스파예요. 에스파에는 일본인 멤버인 지젤이 있어 일본에서도 많이 알려져 있는 그룹인데요. 3000번 들어도 안 질리는 히트곡 Next Level로 많이 대중화되어 있어요. 에스파는 올해 걸그룹 유튜브 조회수 1등을 차지하였고 미국 LA에서 신곡 무대를 펼치는 등 최근에 큰 인기를 얻으며 활발한 활동을 하고 있어요. 8위는 레드벨벳이에요. 레드벨벳은 지난 4월에 처음으로 일본 정규 풀앨범을 발매하였어요. 타이틀곡 Wild Side를 비롯한 신곡과 기존 발표곡 등 총 11곡을 수록한 이번 앨범은 일본 현지에서도 큰 인기를 끌고 있어요. 그리고 데뷔 8년 만에 일본 공식 트위터도 개설하였어요. 한국에서는 리더 아이린의 인성 논란으로 솔직히 폭망한 분위기인데 바다 건너 일본에서 신규 앨범도 발매하고 활발한 활동을 하는 거 보니 앞으로 일본에서 활동이 기대되네요. 투표 완료 후 베스트 댓글 확인하고 7위로 넘어갈게요. 7위는 2500표를 받은 소녀시대예요. 레전드 걸그룹 소녀시대는 올해 8월 5년 만에 컴백을 한다고 하네요. 2014년 대표곡 중 하나인 지니로 일본에서 데뷔한 소녀시대는 당시 데뷔 무대에서도 일본 가요계에 엄청난 충격을 주었는데요. 이 레전드 데뷔를 시작으로 10년이 넘는 시간 동안 일본 팬들에게 사랑을 받고 있네요. 다음은 투표 완료 후 베스트 댓글이에요.
6위는 6200표를 받은 니쥬예요. 니쥬는 모든 멤버가 일본인으로 구성되어 있지만 JYP 소속 걸그룹이기 때문에 이번 순위 투표에 포함된 것 같아요. JYP와 YG 연습생 출신 멤버 몇 명을 제외하고는 솔직히 실력으로만 따지면 한국 아이돌들에 비해 실력이 떨어진다는 평판을 받고 있어요. 하지만 멤버 하나하나 넘치는 매력과 각자 돋보이는 스타성으로 실력과 관계없이 큰 인기를 끌고 있는 니쥬가 6위를 차지하였어요. 특히 니쥬 간판인 미친 비주얼 미이히가 있어서 니쥬는 사랑입니다. 다음은 투표 완료 후 베스트 댓글이에요. 5위는 6,900표를 받은 아이즈원이에요. 일본인 멤버인 히토미, 나코, 사쿠라가 포함되어 있는 역대 걸그룹 최고의 완성체라고 할 수 있는 걸그룹이라고 생각해요. 현재 아이즈원은 뿔뿔이 흩어져 일본인 멤버는 일본에서 활동 중이고 한국인 멤버들도 연기, 솔로 데뷔 등 각각 개별적인 활동을 하고 있어요. 함께 다시 아이즈원이 하나가 되는 날을 기대해 보아요. 다음은 투표 완료 후 베스트 댓글이에요. 4위는 7,000표를 받은 마마무예요. 마마무는 2018년 데칼코마니 일본어 버전으로 일본에서 첫 데뷔를 하였고 올해 3월 일본 베스트 앨범 I Say 마마무 The Best를 발표하였어요. 또한 팔로우 15만 명을 보유 중인 일본 공식 트위터에서도 활발한 활동을 하고 있어요. 4위인 마마무 투표 베스트 댓글 확인하고 넘어갈게요. 3위는 9,700표를 받은 있지예요. 있지는 지난 3월에 열린 제36회 일본 골드디스크 대상에서 아시아 부문 베스트 3 New Artist상을 수상하면서 일본에서의 찐 인기를 보여주고 있어요. 또한 4월 6일에는 일본 싱글 1집인 Voltage를 발표하고 일본에서 큰 활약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리고 최근에는 새 미니 앨범 체크메이트를 발매를 앞두고 있는데 10개월 만에 새 앨범으로 글로벌 K-팝 팬들의 뜨거운 기대를 모으고 있어요. 다음은 인기투표 베스트 댓글이에요. 2위는 11,500표를 받은 블랙핑크예요. 최근 YG엔터 매출이 저조해서 주가도 폭락하고 있는데요. 현재 YG 전체 매출의 절반 이상을 차지하고 있는 블랙핑크가 2년 가까이 정식 앨범을 출시하고 있지 않기 때문이에요. 블랙핑크는 올해 하반기 컴백을 앞두고 있는데 그 기대감만으로도 YG 주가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을 정도로 엄청난 영향력을 보여주고 있어요.
새 앨범을 출시하지 않고 현재 20개월 넘게 공백기를 가지고 있는 블랙핑크는 지수의 일본 잡지 화보 촬영을 제외하면 일본에서 특별한 활동은 보이지 않고 있어요. 2위 블랙핑크 투표 후 베스트 댓글 확인할게요. 대망의 1위는 16,500표를 받은 트와이스예요. 최근에는 일본 데뷔 5주년을 기념하여 DVD와 블루레이를 발매하였는데요. 일본 데뷔 후 지난 시간을 되돌아보는 인터뷰 영상을 비롯해 Candy Pop, Breakthrough 등 일본 대표곡 뮤직비디오 모음집이 실려있다고 해요. 이번 앨범은 오리콘 일간 DVD 랭킹을 비롯해 일간 블루레이 랭킹, 일간 뮤직비디오 랭킹까지 오리콘 세계 차트 정상에 올라버렸어요. 솔직히 작년부터 니쥬에게 조금 밀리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그런 생각을 완전히 깨버리며 트와이스가 일본 현지 인기를 재입증하였어요. 마지막으로 1위 트와이스 일본 반응 확인하고 영상 마칠게요.